어디?
여기.
빨리 위로 던져.
<laughs> 아니, 엄마가 앞으로 안 가잖아.
됐지?
잠깐. 더. 오케이.
맞춰. 다 맞춘 거야?
아니.
그래, 맞춰. 아, 뭐야, 위로 좀 던지라고. 옳지.
가.
간다. 성질 급한 루돌프 달려간다. 여기 도끼 있다. 조심해라. 잘 던지라 이제.
응, 엄마 던질게.
비켜!
가!
아까 앞에 있던 애다.
맞아, 얘는 왜 혼자가 된 거야? 아니, 아니네.
빨리 얘네 맞춰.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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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 뭐 하냐고. 자, 여기서.
아, 얘는 이따가 맞춰야지, 앞에. 아니, 다 못 맞춰, 지금. 자리가. 응, 진짜.
뭐 하는 거야, 제대로.
아니, 엄마가 앞으로 좀 가라고. 이 나무 때문에 이렇게 막아지잖아.
됐지? 위로 던지라고, 위로 좀. 아니, 뭐 하냐고.
위로? <laughs> 아니, 위로 던지라며.
뭐 하냐고. 아, 이 산타 양반.
아니, 여자야.
제대로 하네. 산타 아줌마. 옳지. <laughs> 쟤네 왜 갑자기 떨어져? 해저래 쟤네.
어디, 어디?
여기 갑자기 매달렸는데 이거 봐, 떨어졌어. 이거 봐. 사람 살려!
잠깐만.
사람 살려!
<laughs>
아, 던져. 아, 뭐 하냐고.
아니.
저 노란 옷 맞춰야 될 거 아니야. 높이 던져, 높이.
높이? 오케이. 아니, 근데 이게 얘네 갑자기 왔어.
아, 얘네 뭐야. 뒤로 가, 다시.
다시 앞으로 가.
자, 노란 옷 맞춰, 이제. <laughs> 너 뭐하냐. 노란 옷 맞추라고.
응?
노란, 아니, 팬더 말고 제 노란 옷부터 맞추라고.
그러니까 제가 노란 옷이잖아. 아, 얘도 노란 옷이잖아.
그래, 맞춰.
응?
뭐, 쟤한테 선물 왜 주냐고.
아니, 나무한테 꽂힌다고.
높이 던져, 높이.
아, 높이?
쟤네 사라졌다. 아, 뭐 하냐고. 너 산타 하지 마.
아, 안 돼.
또 누구 오잖아, 빨리.
<clears throat> 조금 앞으로 가라고.
됐지?
어.
아니, 왜 이렇게 못 맞춰?
엄마가 앞으로 안 가잖아. 더. 더. 오케이. 아니, 너무.
아, 위로 던지라고. 뭐 하냐?
위로 던지고 있어.
됐어. 이제 팬더 맞춰.
저 푸바오 녀석을 내가 엄마 조금 더 앞으로 가. 바로 앞에서 맞춰볼게.
됐어, 가자. 이번에 잘 가라.
응. 슝.
천천히 간다, 여기. 아까 떨어졌으니까.
응.
잘 오고 있지?
응. 자, 꾸액꾸액!
자자자자, 여기서부터 이제 조심해야 돼, 여기.
우리 줄 끊기면 진짜.
응. 도끼 내려와, 빨리. 됐어, 내려왔어. 이제 간다, 달린다.
응.
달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도끼 내려와.
달려, 달려.
달려! 선물 주고 갑니다.
됐어, 됐어. 이번에 깨겠다. 자, 내려와. 올라가. 달려.
너무 황급히하지 말고!
오, 아슬, 아슬, 아슬. 어딨어, 여기는 없지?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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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야, 너 떨어지겠어. 잠깐만, 그냥, 자. 이제 그냥 가면 돼?
응.
달려.
오케이.
응, 또 있다, 도끼.
문 열렸다.
뭐야? 아! 여기 처음이지, 지금.
어, 처음 신기해.
야, 어떻게, 도끼, 도끼. 어.
어머.
<laughs> 잠깐만. 네가 먼저 가면 어떡해.
괜찮아. 괜찮아. <laughs> 도끼에 깔렸어.
야, 저기 도끼 또 있어. 천천히, 천천히 빨리 올라가. 지금 달려. 여기 없지, 도끼.
없어, 없어. 휴. 공이 떨어진다. 엄마 이따가 또 공 떨어진다.
어디, 어디. 어디야? 너 왜 안 와?
엄마가 안 오잖아.
왜 안 와? 어떡해?
여기로 가봐. 여기로.
잠깐만. 뒤로 살짝 다시 와. 어.
아, 진짜.
됐다.
잘해. 이따가 또 공 나와.
어디? 아, 도끼다 또.
공 아까 떨어지는 거 봤어. 토끼는 무슨 이렇게 많아.
너 너무 좁은데? 떨어지겠는데?
엄마 조심해.
어떻게 가? 우와!